안녕하세요. From somber의 연출 한수빈입니다. From somber는 일단 코로나 시대를 배경으로 했고요. 그 소심한 성격을 가진 용석이가 나옵니다. 용석이의 회사에서 코로나 의심 환자가 나오고 이제 자택근무를 시행하게 되는데, 자택근무를 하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 용석이가 본인을 점점 알아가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렇게 우울한 시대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메시지를 얻어갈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기획하게 되었고요. 제 영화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우울한 지금 시대에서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근데 선배님 왜 이렇게 힘이 없으세요? 어깨 좀 펴요.
네? 그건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네.
네, 한영디자인 컴퍼니 사원 가용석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색을 아예 다요? 잠시만요.
거기 바이밀 아니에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어우, 시끄러워, 씨.
저요? 네, 한영디자인 컴퍼니입니다. 저 부장님 지금 자리 안 계시는데 어떡하죠? 아, 네, 잠시만요.
네, 받았습니다. 네, 지음 테크요?
담판?
어, 좋아.
담판.
네, 번호가 818-796.
선배, 안 피세요? 안 피지? 어디 갔어?
네, 알겠습니다. 저 잠시만요.
용석 씨 왜 거기 있어? 뭐해?
예? 아, 아까 전화 왔었어가지고요. 메모해뒀습니다.
빠르다 빠르다 너무 빠르다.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쿵푸반점입니다.
예? 거기 지음테크 아닌가요?
아닌데요. 빠르다 빠르다 너무 빠르다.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강영석 씨, 전화도 하나 못 받아?
저기 립밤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거요? 저기 있어요.
죄송합니다.
했었지. 이젠 포기해 버릴까. 남들의 마음에 들게 노력하는 것, 그런 짐들을 벗을까. 하기 싫은 일도 무리한 일도 거절과 변명에 익숙치 못해 난 아무리.
뭐야? 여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아, 저 방금 받으려고 했는데 전.
저번에 말한 거 내일 아침까지 보내.
아, 네.
시간 충분하지?
네. 아, 근데 그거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내일까지 보내라 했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자택근무요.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일이나 좀 이렇게 신경 쓰자.
네.
끊어.
요즘 사회는 너무 바빠서 저를 비롯한 젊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용석 씨,
네?
마스크 그거 좀 어떻게 해봐. 답답해 보여.
아, 제가 지금 상태가 좀 별로라서요. 죄송합니다.
별. 난 퇴근할 테니까 다 하고 다 보내요. 수고해.
근데 이 시기가 오히려 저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내면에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다들 적을 준비 되셨나요? 첫 번째는 따뜻한 차로 속을 진정시켜주고 조용한 음악을 틀고 명상을 했어요. 내 안에 소리를 듣는 거죠. 두 번째는 단기간 버킷리스트를 적었어요. 집에서 할 수 있을 만한, 예를 들자면 저는 저랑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옷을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바로 실행해보세요. 버킷리스트를 실행해봄으로써 나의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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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말씀을요. 더 맡겨만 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